자, 계속해서 전화 상담 도움 드립니다. 삼칠칠이 공이구칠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네, 그 투자 목적으로 김포 한강 메트로자이하고 송도 팔공구 이편한 세상 아파트를 분양받았습니다.
네, 걸, 걸포동 한강 매... 네, 네, 예,
향후에 정, 전망과 매도 타입이 궁금하고, 그리고요, 송도 향후에 거주할 목적으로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떠한지요?
네. 자, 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이해했고요.
네.
자, 일단 걸포동 한강메트로자이 삼 평형대가 몇 평형대 살펴보셨다고요?
예.
다시 한번 체크해 볼까요?
예. 네, 삼십일 평이요.
삼십일 평, 그 매매가는요?
예. 어, 삼억 팔천이요.
삼억 팔천, 알겠습니다. 송도 이편한 세상 몇 평형대 살펴보셨다고요?
삼십사 평이요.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또 물어보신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 앞으로.
어, 음, 앞으로의 전망, 요 두 채의 전망.
음, 그 다음에 내가 혹시 그, 앞으로 송도에 그, 거주할 생각도 있거든요.
네. 네. 네.
앞으로, 예.
예. 네.
이게 살면서 전망이 어떤가, 또 매도 타입이 언제쯤이 되는가, 그거 여쭤보려고.
음, 알겠습니다. 송도에 쭉 장기적으로 거주할 생각이 있는데 <laughs> 어, 송도의 장기적인 전망.
네. 네. 또 만약에 얼음은, 예.
어.
얼음은 또 팔 수도 있고. <laughs> 예.
<laughs> 그쵸. 오르면 또 시세 차익 보고 매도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전화 상담 잘 주셨고요. 자, 이렇게 두 채의 아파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나눠보실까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지금 뭐 그 김포 신도시죠?
네. 네.
예, 한강 메트로 자이 일 단지인가요? 이 단지인가요?
일 단지래요.
아, 일 단지 지금 이제 가지고 계시고,
네.
네.
그다음에 뭐 송도 이제 아파트 가지고 계신다 말씀하셨죠?
네.
네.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 입주하네요.
네네.
예, 예.
아니, 송도는요, 저 금년에 시월 달입니다, 입주.
네. 아, 그, 그 송도는 십팔 년도에 입주하고요.
예, 예.
제가 우선 간단하게 좀 빨리 말씀드릴게요.
예.
결론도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송도 먼저 파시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김포에 거주하시거나 조금 상황 봐서 파시는 걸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예. 네. 아.
예, 그 둘 다 공통돼서 제가 한꺼번에 말씀드릴게요.
음, 네.
네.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좀 입주 물량이 좀 많아요.
아.
예, 그러니까 김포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한 만 가구 들어오고요.
네.
예.
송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까지 한 만 칠천여 가구가 들어와요.
아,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제 이 김포나 이 송도나 이 물량을 소화할 수 있냐 없냐, 그게 가장 큰 중-, 중점이거든요.
네. 네.
그나마 그 김포가 좀 나아요. 왜냐면은 이제 그 인근에 저 마곡 신도시가 있고, 그다음에 경전철이 여-, 들어오잖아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분산될 수 있는 여지가 좀 많아요.
아,
그래도 좀 많이 입주하게 되면은 전세가도 빠지고 좀 뭐 지금 매매가 좀 조정될 가능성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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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삼억 팔천에 사셨나요?
그, 예, 예, 예.
좀 피가 좀 붙었죠, 이 아파트요.
예, 예. 피가 칠천, 육천 붙습니다.
한, 한, 어, 육천 정도, 한 사억 오천
예.
<laughs> 네.
정도 받는데, 그럼 제가 봤을 땐 여기에 지금 시세 같아요. 한 지금 매매가 하면은 한 사억 삼천 정도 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더 올랐으면 좋겠지만은 아무리 올라도 향후 오 년까지 오억선까지 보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물량 가지고는요.
아, 네.
근데 그나마 좀 김포는 나아요. 좀 경전철이라는 것도 있고 좀 마곡이라는 이제 좀 새 아파트라는 이제 수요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곡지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니까 이쪽 김포로 올 수 있지만 그래도 물량이 많다.
네. 네. 네.
그리고 송도는 좀 죄송하지만은요, 너무 많아요, 진짜요. 진짜 너무
음.
아, 네.
많고 그거를 다 소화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그렇기 때문에 송도 먼저 파시고,
아,
네.
네.
그다음에 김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경전철이 십팔 년도 올 연말쯤 개-, 개통하잖아요.
네.
그거 상황 봐가면서 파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같으면 목표가액 뭐 사억 한 칠천에서 사억 오천 정도, 그때 시세 정도 파시면 될 것 같고, 송도는 최대한 빨리 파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